인생 길게 보면 옆에 이런 친구 한 명 있는 게 복입니다. 놓치면 진짜 후회합니다. 옆에 있으면 최고인 친구 유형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말보다 행동으로 도와주는 친구. 말만 하지 않습니다. 필요한 순간에 조용히 옆에 와서 문제 해결해주는 사람. 이런 사람 평생 갑니다. 두 번째, 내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친구. 질투 대신 축하를 먼저 하는 사람. 이건 정말 귀합니다. 내 행복을 자기 일처럼 기뻐해주는 사람, 놓치지 마세요. 세 번째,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친구. 잘난 척하지 않아도 되고 힘든 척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. 가면 벗어도 괜찮은 친구는 인생에서 몇 안 됩니다. 네 번째, 힘들 때 연락하면 바로 달려오는 친구. 시간 핑계 안 됩니다. 상황이 어떻든 먼저 와주는 사람. 이게 진짜 관계의 깊이입니다. 다섯 번째, 연락 뜸해도 다시 만나면 어제 본 것 같은 친구. 브레이크가 아니라 쉼표로 이해해주는 사람. 시간이 흘러도 어색함 없이 이어지는 연결. 이건 진짜 인연이에요. 사람 많을 필요 없습니다. 옆에 이런 친구 한 명이면 인생이 든든해집니다.